자, 일렬로 놓고, 자, 이런 식으로.
어.
비스듬히
네.
이것도 간이 배야 돼서 그러나
써시면 돼요.
아, 맞습니다.
보다.
그리고 씹는 맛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예.
비스듬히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겉은 단단하고 속은 더 촉촉한 게 주키니 호박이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어. 이것도 무심하게 써시네요.
네.
<laughs>
무심한 듯 하지만 세심하게 <laughs> 썰어서
예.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키니 호박 준비를 해주셨으면요.
네.
뭐 연애합니까?
네.
무심한 듯 세심.
<laughs> 아니, 이 요리랑 여러분들
<laughs>
네.
만약에 저기 어, 방송 보시면서 외로운 분들 계시면요, 요리하십시오.
<laughs> 네.
네, 외롭지 않습니다.
더 외로워, 더 외로워.
<laughs> 자, 어, 네.
<laughs> 줄 사람이 없어 더 외로워요. 아우, 정말.
자, 이렇게 뭐 아, 그거는 안타깝지만 예인 씨 사정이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laughs>
예.
주키니 호박을 이렇게 썰어 주셨으면요.
네.
어, 이제는 어, 이 주주볶음의 메인 식재료 중에 하나죠.
예.
어, 주키니 이렇게 준비를 했고 바로 주꾸미입니다.
아, 주꾸미 나와줘야 돼요.
네, 이 봄철 주꾸미인 만큼 맞아요.
제철이에요.
맛있는 주꾸미가 없는데요.
네.
네.
이건 냉동하고 생물하고 확 다르더라고요.
어, 근데
다르죠.
씻는 방법도 다른 것 같고.
제가 누굽니까?
토니오 셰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또 이 또 주꾸미 마스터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자, 주꾸미를요, 냉동 주꾸미를 생물 주꾸미처럼 탱글탱글하게 살리는 법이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아, 말도 안 돼.
어.
아, 있어요.
그러면 다 냉동 사죠.
어.
아, 가능해요.
정말 가능해요?
어.
이거 사실 맛집에서만 쓰는 비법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특별히 알려드릴게요.
오. 네.
먼저요, 물 준비, 물 준비가 됐죠?
네. 네.
네.
그리고 무즙 준비해 주세요.
아, 무즙.
무즙.
네, 그리고 아, 이거 제가 예인 씨가 즐겨 먹는 거라고 들었는데
아, 이거 뭐 오늘 한 잔 하나요?
막걸리, 막걸리 아니에요, 막걸리.
<laughs>
<laughs> 막걸리입니다, 막걸리.
네.
야, 막걸리를 넣어주세요. 무즙하고 일 대 일로 섞어주시는
어.
아, 무즙 안에다가 막걸리를 일 대 일로
겁니다. 네네네.
아니, 저는 무즙에다가 씻는다 이거는 알았는데
섞어줍니다. 네.
네.
거기에 막걸리가 들어가는 거는
자,
그니까요.
예.
상당히 색다르죠.
자, 이 무즙 같은 경우에는요, 그, 자, 이렇게 넣고 바지락, 바지락.
어, 막걸리까지
아.
예.
넣고 무즙에 씻어요?
마사지 해드듯이.
어.
아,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서 냉동이 약간 생물처럼 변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생물 비싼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어, 제가 좀 과장을 좀 보태자면요, 새끼손가락만 했던 게 엄지손가락만 해집니다. 네.
부풀어요?
과장이네요.
<laughs>
<laughs> 어, 정말 그게 된다고요?
자, 네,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시면, 자, 꺼내겠습니다. 보세요.
어,
자, 이 빨판,
어, 어.
뭔가 생물 느낌이 나요, 정말.
빨판 탱글탱글해진 거 보십시오. 네,
어.
어, 이게 정말 비법이구나.
이렇게 탱글탱글해집니다. 네, 꼭 여러분들 막걸리하고 막걸리하고 이 어, 무즙 섞은 거에 바락바락 문질러 씻어주시면요, 훨씬 더 주꾸미를 탱글탱글하게 될 수가 있는데요.
예.
무가 살균 작용도 해주고요. 그리고 막걸리 들어있는 효소가
네.
어.
어, 주꾸미 그 생기를, 활력을 더한다고 합니다. 네,
어.
어,
이렇게 해서 찬물에 한번 쓱 헹궈주시고, 네, 네, 썰어주시면 돼요.
헹궈주고 주물주물한 이후에 찬물로 한번 헹궈줍니다.
이거 살아난 거 봐요.
어, 정말 빨판이 살아났어요.
어, 그러면 생물 느낌이 나네, 진짜.
빨판이 통에 탱글탱글해진 거 보이세요?
오,
자, 네.
냉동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자, 이제 양념장 만들어 봐야겠죠?
양념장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음.
어.
자, 이런 볼에다가요.
고추장.
어, 신기하네요.
네.
네.
이거 저 냉동 응?
음.
쭈꾸미를 이렇게 살리는 게 신기해.
그쵸. 이게 생물처럼 된다고 하니까 고추장을 크게 한 큰술.
고추장 한 큰술, 두 큰술. 예, 반 컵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에 다진 마늘.
아, 마늘은 뭐 꼭 들어가줘야 돼요.
네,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 주주 볶음이기 때문에 양념장이 또 상당히 중요해져요. 약간 매콤달콤한 맛이 났으면 좋겠는데.
네. 아, 네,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이게 설탕.
설탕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참기름.
음, 참기름.
아, 여기 시내 나가면 저 쭈꾸미 불고기 기가 막히게 하는 집이 있어.
네. 아.
거긴 또 어디에 좀 데려가세요.
어, 거기 저, 저, 아, 저 있어요.
<laughs> 아,
아니, 저희 그 코너 하나 새로 만들면 안 돼요? <laughs> 재용 엠씨가 추천, 추천하는 맛집 이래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맛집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거기 갔다 오면 근데 한 저 이틀 냄새가 배가지고요.
<laughs> 자, 이렇게 고루 섞어서 만들어줍니다.
아, 아, 이 참기름 향이, 어.
낙지를 맵게 즐기는 분들도 있고 담백하게 즐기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네네.
오늘은 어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도예요?
아, 오늘은요, 중간 매운맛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네.
중간 매운맛? 예.
하시면 되고요.
중간 매운맛.
아주 매콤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춧가루를 또 팔아요.
아,
아.
청양고춧가루를 이용하시면 눈물, 콧물 쏙 빼는 <laughs> 그런 매운맛을 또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우, 그건 불나 불나. 예.
제가 좀 먹어볼게요.
네.
자,
양념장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맛을 한번
음.
네, 아이고 너무, 너무 많이 많이 시킨 참기름 때문에.
봐주세요.
<laughs> 야, 떨어져.
<laughs> 이것도 욕심내시는 거예요?
예.
양념장도?
자, 이렇게 해놓고 자, 맛을 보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세요.
예. 음, 음, 네.
음, 이거요? 어, <laughs> 완성됐어요, 벌써?
아, 네, 여기 그냥 팡팡팡팡 터지네요 지금. 네.
아, 이겁니다.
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양념장 준비를 해줬고요.
예.
그리고 콩나물.
콩나물.
네, 콩나물 같은 경우에는 참기름에 살짝 버무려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 저게 저게 들어가야 돼. 예, 예, 예.
버, 살짝 버무려서 삶은 콩나물이죠?
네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대파는 편하게 썰어줄 거예요.
어,
네.
네.
대파 들어가야죠.
자, 대파 어떻게 썰어줄게, 썰어줄까요? 예인 씨 원하는 대로 썰어줄게요.
어, 약간 비스듬하게.
아, 네.
네, 비스듬하게 썰어주세요.
네, 좀 편하게 동그랗게 썰어달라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자, 이렇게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썰어야 또 먹을 맛이 좀 나요, 사실.
네. 네, 맞아요. 자,
대파가 들어가줘야 돼요. 역시 요리의 마무리는 그 위에 대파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대파. 자, 대파 이렇게 대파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네.
그리고 파프리카.
파프리카.
또 파프리카 요즘에 가격 괜찮아요.
어.
어.
파프리카 좀 써주시면 좋아요.
또 뭐 건강에도 그렇게 좋다면서요, 파프리카가.
아, 그럼요.
예. 그리고 색깔도 좋아, 음식에 들어가면.
네.
그쵸. 볶음 요리할 때 굉장히 예뻐요.
파프리카 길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십니다.
식감도 좋고. 네.
어우, 이 파프리카 향이 지금 써는데도
네, 네.
확 올라오죠.
어우, 막, 예, 달짝지근한 향이 막 올라오는데요.
전 그냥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예.
음.
이 볶음 요리 하실 때 파프리카를 넣으시면요, 어, 씹는 맛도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고요.
네.
어, 침 나와. 수, <laughs> 수분감까지 즐기실 수가 있어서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수분감까지.
예.
어, 이 파프리카 향이 또 가득해졌어요.
자, 이렇게. 사실 제가 저번 주에 그 예인 씨가 그 먹고 되게 리액션을 엄청나게 했잖아요.
네. <laughs> 네.
사실 그 리액션이 지금 에스엔에스상에서 화제입니다. <laughs> 네, 오늘 그 리액션 조심스럽게 한번.
<laughs> 그 정도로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아, 제가 또 진심 리액션이 우러나와야 되거든요.
네네네네. 자, 팬 살짝 달궈주시고요.
네.
여기에 어, 주꾸미 볶음을 더욱더 맛있게 할 수 있는 비법 재료가 하나 들어가는데요.
네.
그 재료는 바로 베이컨입니다.
어,
네,
아.
베이컨. 이거 뭐 오삼불고기 같은 거예요?
베이컨을 싹 넣어주세요. 네네네네.
어.
자, 이렇게 베이컨을 넣고 살짝 볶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베이컨 기름이 이런
아.
음.
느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삼겹살의 지방을 대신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베이컨이라는 거는 어, 훈연해 놓은 거기 때문에 특유의 향이 있어서
음.
어.
네.
맛을 낼 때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에 파도 살짝 넣고 팥기름까지 같이 내주세요.
아, 파를 미리 볶아줍니다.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제 배꼽 시계가 한 삼 분 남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빨리빨리 제가 완성을 해드릴게요. 파프리카 넣고요.
네.
그리고 오늘의 메인 식재료죠. 주키니까지 넣겠습니다.
주끼니 들어갑니다.
네. 기름 싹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사실.
아, 저는 저렇게 생긴 호박도 그냥 애호박인데 조금 더 큰 호박이구나 했는데 이게
자,
음.
주키니라고 이름이 따로 있네요.
어, 주끼니 호박.
자, 그리고 여기 썰어 준비한 주꾸미 투하.
아, 주꾸미 들어가야 됩니다.
아. 네, 주꾸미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저기 아까 무즙하고 막걸리 가지고 씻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아주
그렇죠?
아유, 그럼요, 그럼요.
생기가 있는 주꾸미가 됐습니다.
어, 이게 냉동인데 생물처럼 변했죠?
예.
자, 그리고 여기에 양념장 투하.
아, 양념장 들어가야죠.
양념장 다 넣어주세요.
아, 사실 이거 딱 해가지고 밥 볶아서 먹어도 진짜 맛있잖아요.
먹은, 먹은 다음에,
아, 그럼요.
먹고 난 다음에 김 싹 싸서 거기다 날치알 올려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예. 예.
자, 이렇게 강불에 볶아주십니다.
어, 이렇게 하면 그냥 완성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그죠?
여기다가 물 살짝 부어주시고요.
아, 물을 붓는구나.
네, 볶음이라고 해서 물이 안 들어가면은 익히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요.
어. 네.
그래서 물을 살짝 넣고 해주시면 보드라운 식감을 더 즐기시, 어, 한껏 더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나 왜 저기다 떡볶이 떡을 넣고 싶냐?
어.
아, 네.
그래도 좋죠. 고구마 같은 거 좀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어.
자.
어.